자, 동방 대응 영상입니다. 자, 동방 오늘 이천이백십오 원부터 이천백 원 사이에서 모아가는 전략을 제시를 해드렸고요. 오늘 한 삼분의 이 정도 어, 매수하고자 하는 비중의 삼분의 이 정도는 체결이 됐습니다. 현재 평단가가 이천백칠십팔 원 정도 되고요. 매수 안된 물량은 제시한 매수가 하단 이천백 원, 그리고 손절가인 이천오십 원, 거기까지 분할 매수 주문을 넣고 기다리는 전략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쿠팡이 알리를 잡기 위해서 삼조 원을 투자를 하죠. 물류센터를. 거기에 따른 최대 수혜주로 부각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그 다음에 오늘 뭐 해운 관련주 급등이 나왔는데, 동방은 물류 관련 쪽이잖아요. 지금 이러한 해운 물류 움직이는 이유가 다들 아시다시피 미국 다리가 배와 부딪히면서 무너지면서 거기에 따른 앞으로 몇 년 동안 그 다리를 다시 만드는데 한 칠 년 정도 소요가 될 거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해운 물류 이쪽이 결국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또 중동 전쟁이 확전이 될 위기가 생겼죠. 어, 그러다 보니까 또 거기에 따른 해운 물류 관련 수혜주들이 음, 움직일 가능성이 충분히 높아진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강력한 수급이 들어온 이후에 거래량 없이 주가가 빠졌고요. 최근에 다시 강력한 슈팅이 나왔죠. 이때가 바로 미국 다리가 무너진 그때 상황이고, 그리고 난 다음에 거래량 없이 현재 지금 누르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어, 앞서 어, 코스닥 그 시황 관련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 바닥권에서 대량거래를 동반했고 거래량 없이 눌러줄 때 바로 이러한 종목들이 지금같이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는 매수하기가 상당히 좋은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시한 매수 범위 안에서 차분히 모아가 주시면 될 것이고, 일 차 목표가는 오 퍼센트 선에서 수익을 챙기는 그러한 대응을 카톡을 통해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